공지가 하나 떴습니다. 어떤 공지사항이냐면 함께 보시죠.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 고객 건의사항 검토 결과 안내가 떴습니다. 살펴보자면 안녕하세요, 테일즈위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하반기 건의 소식을 안내드립니다. 시스템 및 컨텐츠, 편의성, 기타 유저들이 건의한 거를 이천이십삼 년 하반기에 총 사십삼 개의 항목이 개선이 됐다고 하네요. 예프넨 출시하고 이십 주년, 여기 보면 첫 번째가 예프넨 출시네요. 많이 개선이 됐죠. 그런 거 보면 일을 하기는 해요. 개선이 되는 거 보면은 아예 완전 방치하는 건 또 아니어서 개선사항을 다 읽어보시면 우리가 원했던 편의성이 많이 해줬어요. 사십삼 개나 된 거면 많이 된 거죠. 개선사항이 이렇게 나오고 이제 이천이십사 년 진행 예정 사항이 떴습니다. 어떤 게 이제 진행이 되냐면 이게 이제 중요하기 때문에 앞으로의 뭔가 방향성이라든지 앞으로 이런 컨텐츠가 나오고 이런 패치가 되는구나라고 미리 알려주는 거기 때문에 이런 거를 개발자 노트로 알려주는데 이번엔 이렇게 여기 나오네요. 보면은 이터널 케이브, 이터널 플로어를 개선한다고 하네요. 현재 이터널 케이브는 아퀼루스 재료 파밍을 할 수 있는 컨텐츠예요. 유저들이 이제 좀 쉽게 효율 좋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알아낸 게 이제 빼잡이라고 하루에 푸시키 흔적 이백이십 개씩 빼잡으로 획득을 하고 있어요. 사 일에서 오 일 정도면 삼 브이를 만들 수 있죠. 이터널 플로어는 훈장을 수급하는 컨텐츠인데 이건 망했어요. 이 컨텐츠는 케이브처럼 효율이 좋은 공략도 없고 버그가 있어요. 보스가 출연이 안 하는 버그도 있고 패섭에서부터 그 버그가 있었는데 왜 수정을 안 하는지 모르겠네요. 근데 이번에는 검토하여서 이천이십사 년도에 진행하도록 한다고 하네요. 또 이제 모두가 바라는 사냥터 추가가 나오네요. 노가다 사냥터 추가 이런 느낌이 아니고 에타 사냥터 추가라고 해서 경험치를 획득할 수 있는 사냥터가 나오겠죠. 그래서 보면은 에타 레벨 활성화한 캐릭터의 사냥 등의 플레이 패턴을 고려하여 추억의 컨텐츠 중 한 곳에 신규 난이도를 추가하여 경험치 획득이 가능한 사냥터와 신규 난이도의 보스 및 컨텐츠가 나오네요. 사냥터도 되고 보스가 있는 맵은 옛 추억의 컨텐츠 중 하나니까 아무래도 데린세일이나 시오칸, 정령의 신전 얘네가 있겠죠. 왜냐하면 사냥터도 있고 보스도 있기 때문에. 사냥터의 경우 사냥 피로도가 낮게 설정될 예정이며 경험치 획득에 초점을 두어, 그러니까 이게 중요하네요. 그러니까 경험치만 얻을 수 있는 사냥터인 것 같아요. 그래도 이렇게 나오는 게 진짜 대단하네요. 신규 보스랑 컨텐츠가 나오고 사냥터가 나온다니까 기대해 볼만 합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로는 버프 아이템 사용 개선을 해주네요. 지금도 이게 일괄적으로 통합이 됐는데도 아직까지도 추가적으로 남아있나봐요. 그리고 이제 오를리 오방 웨이브를 개선해주고 다 편의성이죠. 그래도 유저들 편의성을 신경을 써주는 것 같아요. 계속 방치하는 게 아니고 신경을 써주네요. 이 외의 건의사항, 현재 개선 방안에 대해 설명을 드리기 어려운 단계이거나 기획 의도 및 전체적인 게임 영향성을 고려하여 수정 또는 개선 계획이 없는 항목들, 이건 유저들이 건의를 한 건데 계획이 없는 항목들을 지금 알려준 거죠. 더 이상 건의하지 마라, 어? 소용없다, 건의해봤자 라고 알려준 것 같아요. 그래서 보면은 뭐 쫙 이렇게 나오네요. 그리고 여기도 쫙 이렇게 나오네요.
다캐릭 운영 활성화, 연마 강화 추출 스크롤, 에타레벨 추출 스크롤. 그러니까 이게 어떻게 보면은 이건 진짜 건의 이제 더 이상 하지 말아라고 이렇게 못 박았네요. 근데 이런 것도 혹시 몰라요. 언젠간 나올 수도 있어요. 왜냐면 신규 캐릭터 출시도 절대 어, 계획이 없다 했거든. 예프넨 나온 거 보면은 혹시 모르긴 해요. 이천이십사 년에 이제 컨텐츠도 나오고 원래 기존에 있던 컨텐츠도 개선을 해준다고 하니까 기대가 됩니다. 근데 다만 이제 살짝 아쉬운 부분이 뭐냐면 다 눈치채셨죠? 예정사항이야. 이천이십사 년, 지금 일월 달이죠. 이천이십사 년 이제 시작했습니다. 아직 열두 달이나 남았죠. 언제쯤 해준다는 말이 없어. 그러니까 이게 되게 답답해요. 답답해. 해준다는 건 좋아. 어찌됐든 기대감을 주니까 조, 조, 좋죠. 좋아요. 근데 언제쯤 뭐가 되는지가 없어. 기다려. 근데 기다려. 행복회로만 돌리는 거야. 계속 유저들끼리. 어떤 던전이 어떤 식으로 나오겠지, 뭐가 되겠지, 뭐가 되겠지 이러면서 행복회로만 돌리는 방법밖에 없어. 뭐 예정사항이라고 이렇게 알려준 것도 좋지만 그래도 상반기다, 하반기다, 언제다라고 살짝은 조금은 그런 걸 알려주면은 아쉬운 게 이제 그런 거예요. 만약에 한 몇 개월 뒤에 <laughs> 나온다고 생각해봐. 그럼 그 개월수 동안 이것만 유저들이 기다리진 않는단 말이죠. 떠나버리면 소 잃고 또 외양간 고치는 거여서 이런 계획이 있으면 그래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알려주면 유저들이 기다리는 맛도 있잖아요. 뭔지 알죠? 무작정 이럴 예정이니까 게임 접지 마, 이건 모르겠어. 그래도 어찌 됐든 추가가 되고 개선이 된다니까 기대해볼 만한 가치는 있다. 언젠진 모르지만 언젠간 여기 개발자 노트에 뜨겠죠. 이천이십사 년 어떤 게 뭐가 나온다 뜨기를 기대하면서 큰 거 온다고 생각하고 기다리던지. 테일즈 유저분들은 기다리는 거에 도가 텄어. 이십 주년도 그러고 뭐만 하면은 일단 기다리세요, 예정 중이에요, 언제 상반기에 할게요, 하반기에 할게요. 다들 도가 텄기 때문에 기다리는 거 일도 아니긴 해요. 신규 유저가 문제지. 유입 유저도 그렇고 기존 유저들이야 이런 운영에 도가 터가지고 아유 하고 그냥 마는데, 뭐 아무쪼록 잘 나왔으면 좋겠네요. 잘 개선되고 잘 나왔으면 좋겠습니다.